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영근입니다. 여러분, 요즘 주식시장에 관심 많으시죠? 우리 모두는 주식시장에서 정말 주식 투자를 통해서 대박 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게 가능할까요? 최근에 재미있는 시도가 있었습니다. 하버드대 총장을 했고 미국 재무장관을 했던 지금 하버드대 교수죠. 레리 서머스는 구글의 빅데이터 전문가들과 함께 이런 시도를 했습니다. SNS상에 올라오는 수많은 주식 관련 정보를 다 모아서 분석 알고리즘을 잘 짜면 주식 투자 100% 성공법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면서요. 그리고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지났습니다. 드디어 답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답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기대대로였을까요? 아닙니다. 답은 주가 예측은 빅데이터로도 불가능하다였습니다. 이렇게 주식 투자는 고난도 게임입니다. 세계적인 역사적인 천재들인 뉴턴과 아인슈타인도 실패했다는 게 주식 투자죠. 그렇다고 우리가 주식 투자를 앞으로는 멈춰야 될까요? 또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5060 세대 은퇴를 앞둔다든지 은퇴하신 분들이 앞으로 남아있는 너무 긴 인생을 경제적으로 풍요롭게 살기 위해서는 근로소득이라든지 아니면 가지고 있는 재산만으로는 저는 부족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사람마다 다르시겠지만, 그래서 적절하게 균형 잡힌 주식 투자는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분산 투자, 그리고 직접 투자 아닌 간접 투자가 답이겠죠. 그래서 오늘 주식 투자에 관련된 가장 기본적인 주식의 오르내림을 살펴볼 수 있는 시장 상황을 그래프를 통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자본주의 시장은 장기적으로 성장하죠. 그래서 자본주의 시장이 성장을 하면은 주식시장도 전체적으로는 성장할 수 있다. 그래서 이걸 우상향 곡선이라고 하죠. 이렇게 오른쪽으로 장기적으로 올라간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이든 또는 자본주의 경제든 국별로는 그렇지 않는 나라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성장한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런 주류 경제학자들의 합리적인 생각에 의심을 품은 하이먼 민스키라는 경제학자는 시장에는 언제든지 불안전성이 내포되어 있다. 그러니까 인간의 감정이 깊이 개입되어 있기 때문에 호황과 불황을 반복하게 되고 주식시장에서는 급등과 급락을 반복할 수밖에 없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프로 이걸 한번 그리면서 작년, 재작년의 호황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주식이 상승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게 굴곡이 있겠죠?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이렇게 상승을 하는 거죠.
그러면 작년, 재작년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세계적인 저금리죠. 거의 마이너스 금리까지 갔으니까요. 제로 금리까지. 그리고 양적 완화에 의해서 풀린 돈이 자산시장으로 쏠렸죠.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급등이 된 겁니다. 자, 이때 시장이 상승장에 접어들었고 이렇게 굴곡을 거쳐서 다시 상승을 지속하게 되면 먼저 언론이 떠들썩하게 관심을 갖습니다. 요즘은 언론 중에 또 유튜브까지 엄청난 관심을 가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열광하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어느 순간 시장은 탐욕이 지배하는 시장으로 바꿔져 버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 탐욕을 넘어서서 이제는 사람들이 환상까지 갖게 된다. 엄청난 환상을 가지게 된다는 얘기죠. 흔히 주식을 나타내는 지표 중에 PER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요, 이 주가 수익 비율입니다. 수익에 대해서 주가가 몇 배냐 이런 얘기죠. 이게 너무 높으면 곤란하다는 얘기인데요. 그런데 수익은 적은데 때로는 수익이 제로 또는 마이너스인데도 불구하고 주식이 계속 그 주식 가격이 올라가는 것을 설명하기 어려워서 이번 활황장세에서 나온 개념 PDR입니다. 이 PDRD는 드림, 꿈입니다. 그러니까 주가 꿈 비율이죠. 지금 수익이 나서 투자한 게 아니라, 지금 수익이 나서 그 주식 가치가 올라간 게 아니라 미래의 꿈 때문에 올라간다는 얘기죠. 뭐 새로운 빅테크 기업들이 여기에 많이 해당이 됐죠. 예를 들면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처럼요. 그러나 꿈은 이룰 수도 있지만 언젠가 꺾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주식시장이 올라갔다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금년 초, 2022년 초부터 주식시장이 지금 급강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양상을 보이는 것이죠. 물론 어디까지 떨어질지, 지금 현재가 어느 시점인지 우리는 알 수가 없죠. 이렇게 올라갈 때는요, 탐욕을 넘어서 환상까지 가지게 되면 사람들의 생각이 달라집니다. 모두가 계속 올라갈 것이다. 지속 편향을 가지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참 재미있는 사실이요. 1929년이죠. 1929년 10월 29일 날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대공황이 일어났죠. 그런데 그로부터 3일 전인 10월 26일 날, 불과 3일 전에 이런 꼭대기선에서 그때 당시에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경제학자 어빙 피셔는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지금 미국의 주가는 영원히 떨어질 수 없는 고원 지점에 와 있다. 고원이라는 건 여러분 아시죠? 아주 높은 곳에 넓게 펼쳐지는, 그러니까 오래도록 이 높은 가격이 유지될 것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환상이죠. 그로부터 3일 후에 29년 대폭락, 검은 화요일이라고 하죠. 그리고 3년, 4년간은 아주 긴 대공황이 시작된 것입니다. 물론 지금 그런 단계라는 얘기는 절대로 아닙니다. 아무튼 우리는 2022년 1월부터 금년 초부터 이렇게 떨어지기 시작을 했는데 지금 어느 시점인지 모른다는 얘기죠. 그러나 이게 떨어지면 어느 순간 다시 올라가게 되거든요. 우선 떨어지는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은 공포를 가지게 되죠. 여기 나와 있는 탐욕과는 반대되는 감정입니다. 이게 감정이죠.
그리고 공포에 투매를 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가격이 더 하락하게 되겠죠. 그래서 적절한 가격보다 그 아래로 떨어지고, 그러니까 거품이 생성할 때는 적정한 가격보다 훨씬 더 위로 올라가고 떨어질 때는 적정한 가격보다 훨씬 더 아래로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균형을 찾아간다. 물론 계속 또 거품이 만들어지고 거품이 꺼지는 과정이 반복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요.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탐욕이 지배할 때 사람들은 계속 오를 줄 알고 주식을 삽니다. 일반적으로. 자, 공포가 지배할 때 계속 떨어질 줄 알고 사람들은 주식을 팔죠. 성공하려면 이와 반대로 해야 됩니다. 탐욕이 지배할 때 적절한 수준에서 욕심을 냉철하게 조절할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팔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2020년 8월에 영상을 만들 때 금융위기 반드시 온다는 영상을 만들면서 적절한 시기에 주식을 팔고 현금을 확보해야 된다. 어느 정도, 3분의 1 정도는 이런 주장을 감히 드린 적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공포가 지배하는 지금입니다. 금년은 지금 공포가 지배하고 있죠. 이때는 파는 게 아니라 오히려 사야 될 시점이 아닌가라는 조심스러운 건의를 해봅니다. 물론 그 시점은 사람에 따라 다르겠죠. 지금이 여긴지 A점인지 B점인지 C점인지 알 수가 없죠. 여기서 사서 올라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주식 투자 격언에 발 밑바닥에서 사서 머리에 팔려고 하면 성공 못한다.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 안 되면 허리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도 적절한 수익을 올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우리가 2022년부터 앞으로 내년까지, 금년 말부터 내년 상반기까지는 지금 공포의 순간, 투매의 시기이기 때문에 적절하게 충분한 정도의 자금이 있으신 분들은 분산해서 투자해 볼 기회가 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물론 투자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모두가 각자의 책임입니다. 그리고 분산 투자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인덱스 펀드, 이게 또 중요하다는 말씀을 한번 드려봅니다. 개별 주식은 아무리 성장기에도 그 기업은 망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개별 주식이 아닌 시장 전체에 투자하는 방법이 지수를 따라가는 인덱스 펀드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잘 아시는 워런 버핏은요, 아내에게 미리 남긴 유언장에서 내 재산의 90%를 S&P 500 인덱스 펀드에 담아라 라고 유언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너무 대박 대박 따지지 말고요. 적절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인덱스 펀드, 그리고 그것도 적절하게 시기를 분산해서 투자하는 현명함을 한번 발휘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거는 지금 현재 당장 쓸 돈 또는 빚내서 투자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장기적으로 여유 자금을 가지고 미래를 준비하는 경우에 이렇게 기회를 찾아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